안녕하세요, 여러분. Korean Chingu Chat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메이.
에이트입니다. 일상 속 다양한 주제를 나누면서 한국어를 자연스럽게 배워보세요. 저희 대화는 스크립트로 올려두니 참고하시면 더 도움이 될 거예요.
뭐든지 다 이야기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 편하게 들어주세요. 그럼 친구들과의 수다를 시작할게요.
시작할게요.
오늘
네. <laughs>
<laughs>
네.
안 물어보고 제가 얘기할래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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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물어볼 줄 알고 딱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은 목욕탕, 찜질방 얘기할 겁니다.
네. 응. 아, 좋네요, 좋네요.
<laughs>
아, 목욕탕, 찜질방 약간 낯선, 낯설 수도 있나 생각해보니까.
어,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우리나라에선 되게 흔한 문화잖아.
음.
이렇게 씻고 공용, 공용.
공용 목 샤워.
아, 근데 있긴 하다. 있긴 있지.
그래?
그, 그 막 옛날에 무슨 막 역사 시간에 막 목욕, 목욕탕 뭐 유물 문화 유적지 이런 거 나오고 그랬잖아.
아, 아, 그러네.
막 그 외국에서도.
맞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그치, 그치. 어, 목욕탕 그러니까 공용으로 이제 다 씻고 막 할 수 있는 공간.
음,
거기다가 이제 찜질방을 더해, 더한 그러니까 찜질까지 할 수 있는.
음, 그렇죠.
찜질이 어렵다 생각해 보니까.
그러면 다시 결국 그 단어를 쓸 수밖에 없는 건가?
아, 어, 그, 시, 시, 그쵸.
사우나? <laughs> 아, 그러니까 사우나인데 저희는 찜질방이라고 하거든요.
맞아. 우리는 찜질방이라고 많이 하지.
음. 뜨거운 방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땀을 싹 빼는 거죠.
뭔가 이렇게 어, 촤. 그럼 뭔가 이렇게 노폐물이 촥 빠져나가고 몸이 살짝 나른해졌다가 어, 그치, 그치.
음, 좀 개운해지고.
그러니까 땀을 한번 쫙 빼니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맞아.
자주 가시나요, 근데?
저는 어릴 때 진짜 자주 가던데요.
맞아.
요즘에는 사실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맞아. 나도 목욕탕, 그러니까 목욕탕만 있는 데가 있고 그 목욕탕 찜질방 같이 있는 데가 있는데 목욕탕은 어렸을 때는 진짜 많이 갔던 것 같고 찜질방은 어, 막 친구들이랑 이렇게 놀러 막 이렇게 어, 한 번씩 놀러 갔다가 하는데 코로나 이후 그때로 코로나 때 이제 많이 못 갔다가 요즘에 어쩌다 한 번씩 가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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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못 가지.
어, 어.
음,
왜냐면 막 난 오히려 그럴 때가 좋아. 그 따뜻 그 따뜻하잖아 찜질방이 막.
음,
근데 에어컨도 틀어놓고 하잖아.
어,
그 사실 겨울보다 <laughs> 여름에 너무 더울 때 그냥 거기로 약간 피서 가듯이 약간 거기서 이제 그냥 짬 한번 딱 빼고 에어컨 빵빵하니까 <laughs> 어, 어 실내잖아 실내.
어, 응. 음. 아, 시원하게 열 좀 내리고. 음,
그래서 그럴 때 가끔 가는 것 같아.
음흠.
목욕탕 근데 목욕탕 가면은 제일 아, 꼭 하는 게 있어 혹시?
그러면 때밀지.
아, 아, 어, 세- 혹시 세신사에게 아, 정말요?
아, 해본 적 없어요. 예.
세신사가 이렇게 때를 이렇게 밀어주시는 분인데 일정 금액을 받으시고 이렇게 때, 때도 밀어주시고 약간 뭐 오일 오일 마사지라고 하나?
어, 마사지도 좀 해주시고.
어, 마지막에 좀 이렇게 피부결이 부드럽게 막 해주시는데 난 어렸을 때, 어, 아기 때 이제 엄마가 자기는 자기가 씻고 나는 이제 세신사에게 맡기시고 <laughs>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아.
음, 진짜. 어, 아, 어. 전문가에게 맡기셨구나. 어. <laughs>
<laughs> 애까지 씻기기 힘든 것 같아.
아니면 이모가 받고 이모가 어, 아기를 해줘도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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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아니면은 둘 다 받기도 했, 했어. 어, 어.
음, 나 받아본 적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진짜?
받아봤나?
그렇구나. 그, 그거, 그분을 이제 우리는 세신사라고 하긴 하는데, 난 사실 <laughs> 이거 왜 물어봤냐면 나는 목욕탕 가면 꼭 그 목욕을 다 하고 나서 바나나 우유를 <laughs> 꼭 먹었거든.
음. 아, 어, 예. 그럼,
아니면 커피 우유.
그치. 둘 중 하나야.
응, 그래서 사실 목욕탕 간다? 오케이. 오늘 바나나 우유 먹어야지.
어.
<laughs> 이러면서.
나올 때 바나나 우유 사 먹어야지. 이러면서.
맞아. 약간 약간 허기진데 그 달콤한 그 바나나 우유가 들어가면은 행복해.
음. 그게 좀 열을 좀 내고 뜨끈한 데 있다가 이제 그 시원하고 달달한 거 먹으면 이제 아주 개운하고 이제 목욕 끝이구나 이런 느낌이죠.
맞아. 응, 응. 음, 너무 좋아. 맞아, 맞아. 그치, 그치. 뭐, 루틴, 루틴 같은 거라도 혹시 있나요? 아니면?
아, 저랑 엄마는요.
네.
아, 예, 다들 그렇게 하실 것 같은데.
아, 마치 자기만 그런 것처럼 <laughs> 내가 보기엔 다 똑같은데.
<laughs> 부장하게 저랑 엄마는요. 가서 샤워를 합니다.
그쵸, 그쵸.
가서 샤워를 하고 온탕을 들어가요.
해야죠. 아, 온탕.
음.
그쵸. 온탕 무조건이죠.
온탕에 들어가서 이제 몸을 좀 불려야 되지 않습니까?
맞아. 이 온탕이 한, 뭐, 한 삼, 사십 도 뭐 이런 데가 있고, 오십 도 뭐 이런 데가 있잖아.
음. 일단 나는 사십 도 정도 되는 온탕을 갔다가 오십 도를 들렸다가 나왔던 것 같은데, 음.
음, 헉, 진짜 대단하다.
그렇게 해야 좀 때가 잘 밀리기 때문에 일단 이제 들어가기 전에 샤워는 매너기 때문에 하셔야 되고요.
음, 음. 음, 그치, 그치. 하고,
하고 이제 지지고 좀 지진 다음에 이제 때를 팍 밀어.
그치. 탕 안에 이렇게 딱 들어가 있으면은.
어. 근데 난 너무 뜨거워가지고 오래 있지 못하긴 하는데.
어, 나도 그래서 뜨거운 데 잘 안 들어가고, 그냥 약간, 야, 약간, 약간 따뜻한 정도에 있는 것 같아.
어, 어. 미지근 약간 따뜻한데. 음, 음, 음. 그게 사십, 오십, 육십 정도로 있는 것 같은데 온도 탕이 어 육십 도는 절대 갈 수 없고요.
어, 맞아. 그 정도 은- 온도에 있는 것 같아. 거긴 약간 고수들의
거기 이제 고수 <laughs> 어, 야, 할머니 분들이 아주 이제 어 진짜 지지로 오신 분들, 음, 그런 분들의 이제 그거고 오십 도 탕이 뭔가 제일 크지 않아?
어, 이게 자주 오시는 분들 있어. 어, 매일 오시는 분들 약간.
항상 생각하면?
아, 그랬나? 그게 오십 도였나? 그 온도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
어, 어, 그 중간 탕이 제일 중간 온도 탕이 제일 이제 큰데 이제 거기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좀 지지다가
아, 응. 몸을, 몸을 약간 데피다가.
음, 좀 내 살들이 이제 각질이 좀 풀고 <laughs> 이러길 기다리고 이제 나가서 본격 때를 밀고 그러고서 저는 냉탕도 한번 들렸다가 왔었어요.
어. 응, 응, 응. 그래서 냉탕도 한 번 정도.
음.
근데 가끔 좀 무섭지 않아? 나는 너무 차가워가지고.
어, 그래서 심장을 먼저 이렇게 찬물로 찹찹찹 해주고 그러고서 이제 조금 놀다가
어, 그러니까 한 번, 어. 음.
아 이게 또 그게 안 들어갔다 오면 계속 이제 나가서도 땀이 나.
아, 그래.
어, 좀 계속 더워. 계속 더움이 남아 있어서 그냥 한번 음, 한번 싹 갔다가 거기를 못 들어가겠다 이러면 조금 약간 찬물로 어 한번 하고 그렇게 하고 나와서 이제 또 서가지고 그 드라이기에 <laughs> 오백 원 지금도 오백 원 넣나?
맞아, 맞아. 계속 더운데. 어, 샤워 한 번 더 하고. 아.
음, 동전 넣어가지고 이제 최대한 어, 오백 원에 둘이서 맞추기 위해서 <laughs> 둘이서 이제 막 말리고 조금 음, 젖은 머리로 바나나 우유를 들고 나오지.
어, 동전 넣어. 드라이기 쓰려면. <laughs> 맞아. 헤어, 나와. 아, 맞아, 맞아. 헤어드라이기가, 그러니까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구비가 되어 있어서 쓸 수가 있는데, 헤어드라이기는 약간 거의 돈을 좀, 동전을 넣어야 사용이 가능했던 것 같아.
음, 음,
그냥 쓸 수 있는 데가 많지 않아.
많지 않지.
걔가 워낙에 좀 그, 뭐야, 전력량이 많다 보니, 높다 보니까 전기를, 음.
그게 돈을 넣어야 그 그만큼만 쓰셔.
아, 그 하루 종일 쓰시고 계실 수도 있겠다.
그치? 음, 너무 길게 쓰실 수 있어서
아, 그래서도 그럴 수 있겠다. 맞아, 맞아.
그래서 오백 원을 딱 넣으면 뭐 어느 정도의 시간인지는 잘 뭐 그 기억은 안 나지만 아무튼 그 안에 모든 걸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바쁩니다.
응. 몇 분인지 나와, 거기 그냥. 한 삼 분? 뭐, 오 분, 오 분, 삼 분? 뭐 이랬던 것 같아.
그래서 준비 땅 한 다음에 넣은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고 나왔던 기억.
아. 아니, 근데 그 탕에, 탕에 약간, 그 뭐라 해?
응.
마사지라고 해야 돼? 약간 그 물, 물 와라라락 나오는 데 있잖아.
물 나오는데? 어. 어,
그거 약간 마사지 하라고 되어 있는 곳도 있잖아.
어. 어.
그거, 그건 안 해?
그거 근데 그거 너무 고수분들이 차지하고 계시지 않아?
아, 그래?
내가 나 같은 쪼렙들은 못 가는 거 아니야?
쪼, 쪼렙이 뭐죠?
<laughs> 쪼렙 레벨 일 같은 애들은 <laughs> 어, 어, 저 같은 이제 가끔 가는 애들, 어, 어리고 가끔 가는 애들은 이제 모두가 안 쓰실 때 짧게 쓰고.
<laughs> 약간 뉴비, 어, 음, 초, 초, 초심자들은 좀, 아, 슬쩍. 어. 그게 근데 또 기분이 좋아요.
맞아.
물에서 뭔가 이렇게 우르르르 뭐가 나오면서 뭔가 이렇게 마사지가 되는 듯한 그 느낌이 드는 게 그 재밌거든요, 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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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느낌이 좋아.
만약에
등허리.
어린아이라도 한 명 있으면은 아주 난리가 난다고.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게 어리면 오히려 아싸리 쓰는데. <laughs> 우리처럼 이렇게, 어, 애매하게 어린애들은,
애매한. 아. 아니, 뭐 어때요? 쓰면 되죠. 응.
아니, 이제 조금 눈치를 봤다.
아, 예, 예. 요새 또 잘 안 가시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응. 지금 또 가면 또 잘 쓸 수도 있어요.
응, 응. 이제 그러고 사실은 이제 목욕탕만 있으면 여기서 끝인데, 이러고 이제 위층에 찜질방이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사실 있다. 어, 그쵸.
이제 그러면은 그 목욕탕에서 목욕을 할 때 같이 그 찜질방 옷을 나눠줘요.
있죠, 있죠. 맞아. 사이즈 몇이에요? 이러면서 처음에 들어갈 때 이제 주시지.
어, 여성은 분홍색, 남성은 <laughs> 파랑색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뭐 그럴 수도 있고 다른 거일 수도 있고.
음.
아, 키랑 같이 주잖아요. 사물함 키.
어, 맞지.
어,
아, 그치. 사물함 키에 그래서 넣어놓다가 넣어놓고 목욕탕 가서 이제 옷 벗어놓은 거 거기다 놓고 이제 샤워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서 찜질방 옷으로 갈아입고 올라가죠.
음, 음, 맞아. 그쵸, 그쵸.
찜질방으로 가죠.
요새는 그냥 그 신발함, 신발함이랑 그 서, 사물함이랑 이거랑 그 키를 같이 쓰게 되어 있던데. 그래서 이렇게 착착 다 한 번에 이렇게 하고 그 키가 뭐지?
음.
약간 그 키로 결제까지 가능했던 것 같아.
오, 그래. 그런 데가 있더구만.
그치? 매점 결제 같은 거를 거기 이 키로 하고 마지막에 이제 나갈 때 정산하는 뭐 그런 시스템도 있었어.
나갈 때. 그래. 좋은 곳들은 또 그렇더라고.
어, 그렇게도 되어 있어가지고 편하더라고.
그러겠다.
왜냐면은 그 막 찜질방 갈 때 막 지갑 챙겨가고 막 이러기 쉽지 않잖아.
그래.
물, 물론 뭐 삼성페이 쓰신다면야.
분실하기 좋기. 아, 네.
핸드폰만 있으면 되지만 핸드폰도 뭐 안 들고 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럼 그냥 딱 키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거기 이제 뭐 인식되는 뭐가 있나 봐.
그치, 맞아. 음,
그걸로 다 결제하고 하더라고.
좋다.
조, 좋아.
음, 편하네.
되게 좋아. 이게 여름에 놀러 가는 이유가 있다니까.
그러네. 사람 많겠네.
많 많죠. <laughs> 안 많을 수 없죠.
없을 수 없죠.
어디 어딜 가나 없는 데는 없어.
어, 우리나라는 다 좋아하는 것 같아. 목욕탕 찜질방 가는 거.
좋잖아.
음.
얼마나 재밌어.
근데 어른들이 또 다 좋아하셔서.
그 또 막 안에 가면은 막 안마기 있지, 오락실 있지, 뭐 컴퓨터실 있는 데도 있잖아.
음. 그래.
애기들 놀라고 놀이터 이렇게 되어 있는 데도 있지 이러니까 가족 단위로 가기도 좋고, 어, 안 갈 수가 없어요.
음, 편하지. 애들아 놀아라 이렇게 하고.
<laughs> 그리고 우린 찜질하고 막 이러니까.
응, 응.
가면 어릴 때 또 가면 항상 먹는 거 있잖아요.
응, 응. 어, 뭐죠? 아, 아, 달걀, 맥반석.
응. 맥반석 계란이랑 식혜를 항상 같이 먹었죠.
그쵸, 그쵸. 맥반석이 그, 그 뜨- 뜨거운 돌, 어, 굽나?
위에다가 약간 굽는다고 해야 돼.
굽는 걸걸?
음.
그럴걸? 어, 약간 우리는 <laughs> 계란을 일단 좋아하네.
어, 그러네.
예전에 그, 막 그 기차 탈 때도 <laughs> 어, 계란에 사이다 필수!
필수. 어, 삶은 달걀 이랬는데.
막 이랬는데. 찜질방 가면은 계란에 식혜 필수.
음.
<laughs>
단백질을 아주 잘 챙기고 있는 나라였어.
근데 식혜, 식혜는 이제 저번에 그 간식 얘기할 때 한번 했던 것 같긴 한데 이제 밥으로 만든 음, 단 음료?
음, 맞아. 음.
약간 이런 건데 계란이랑 먹으면 또 아,
계란이 조금 이제 퍽퍽할 때쯤, 음, 식혜를 팍 넣으면은 촥 내려가면서,
그치. 노란 노른자 뭔가 이렇게 착 달면서 또
음, 기분이 싹 좋아지죠.
그치. 그거 이제 까먹고 어 한때 요새도 하나? 양머리 수건으로 이렇게 양머리 양 모양의 머리를 만들어서 어?
맞네? 음,
양머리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씌워서 있기도 했잖아요.
음, 맞아요.
찜질방에서. 요새도 하는지 모르겠네.
난 가면 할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우리 때인가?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갑자기.
많이 보셨을 것 같지 않나? 드라마에도 많이 나와가지고.
그치. 그게 드라마에 나와서 유명해진 거였을걸?
아, 그래?
퍼진 거였을걸?
무슨 드라마지?
그거는 기억이 이제 안 나.
커피 프린스인가?
어? 그런가? 아, 몰 모르겠어.
구운찬 아니야.
확실하지 않아. 그래서 그래서 요새 그때 한 그때 이후로 그러니까 찜질방만 가면 다 일단 다 수건으로 양머리를 해서 하고 계셨어.
아무튼. 맞아. 맞아.
좀 귀여워 보였거든.
어. 얼마나 귀여워.
어, 그거 하고 이제 계란 까먹고 식혜 마시고.
음. 이게 또 땀이 머리에서 많이 흐르니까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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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그러고 이제 찜질방 들어가서 땀도 또 좀 빼고
음.
아이스방도 있잖아요.
맞아. 어릴 때는 항상 거길 갔지.
너무 더 음, 너무 더우니까 이제 한번 이제 좀 어, 식히러 이제 한번 더 갔다가 요새 아, 잘 돼 있더라.
팍 십 킬로미터. 그래서 다들 이제 가서 찜질방 가서 땀을 또 싹 빼고 개운해진 상태로 이제 뭐 좀 먹고.
응, 응. 그치. 거기서 뭐 밥 같은 거 먹기도 하잖아. 뭐 미역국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뭐 그냥 돈가스 이런 거 먹기도 하고.
음. 음, 그냥 식당처럼 돼 있는 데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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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그냥 식당 코너가 하나 있지.
응, 응, 응.
매점 코너가 있듯이 식당 코너도 있어서 거기서 나는 막 냉면 먹는 거 좋아했어.
음, 맞아.
그게 시원하잖아. 그래서 그 짬 탁 빼고 그 냉면 이렇게 촥 마시면 아, 마시면 안 되는.
국물 마시고.
어, 국물도 마시고 면도 먹고 하면은 <gasps> 너무 좋더라고.
응, 응.
그게 딱 여름 코스야.
그러네. 완전 이열치열에다가 냉면까지 아주 여름이네, 여름이야.
응. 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리고 거기서 먹으면 더 맛있다?
그래, 괜히 그렇다.
음식을 잘하시는 분들이 가는 건가?
그런가? 아이, 모르겠어요.
아, 괜히 그래요.
그, 음, 그리고 약간 지나가다가 약간 안마기 살짝 보이면은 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래 하자 이러고 또 안마기 한번 해주고.
어. 음. 안마기도 아무튼 이거 찍든지 동전 넣어야 되잖아요.
해야죠. 그쵸, 그쵸. 이거 그 키 아까 말했던 그 키 이렇게 탁 찍고 아마 천 원인가 이천 원인가 할걸?
음. 찍어가지고. 써다.
그거 하면 이제 천 원 하면 천 원이었나? 하면 이제 몇 분 턱 하고.
아, 그렇지. 이제 좀 이렇게 노곤노곤해진 몸을 이렇게 하면은 어, 좋지.
전신 안마기여가지고 좋아.
완전 아 하면서 또 한번 하고.
맞아, 맞아. 그리고 아니면은 거기 막 수면실 이런 것도 따로 되어 있어서 좀 피곤하면 살짝 잠도 눈도 좀 붙이고.
응, 응, 응. 맞아.
응,
그래서 아예 뭐 어디 멀리 지역으로 가시는 분들은 시간 좀 애매하면 찜질방에서 그냥 씻고 주무시는 분도 있고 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
응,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랬, 그랬던 것 같아.
그냥 씻는 것도 해결하고 잠도 거기서 자고 밥도 거기서 먹고.
맞아. 물론 이제 막 공용 공간이다 보니까 프라이빗하진 않지만 그래도 그런 거를 막 개의치 않아 하신다면은 하루 정도는 뭐 그렇게 잠깐 이렇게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음, 음, 맞아. 돈도 조금 아끼고.
맞아, 맞아. 그 막 재밌는 거 워낙에 막 액티비티한 거 많으니까 오락실 같은 거 되어 있는 데도 있고 큰 데는.
음.
그리고 막 뭐 어, 엄청 잘 되어 있는 데는 그러니까 찜질방이랑 수영장 같이 하는 데도 있었던 것 같아.
오,
거기 거기 갑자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냐? 어, 일산인가?
몰라.
아, 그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시랄라 이런 거밖에 몰라.
아, 음, 예? <laughs> 그, 아, 그, 모르겠는데요.
<laughs> 영등포에 있던 거 몰라요? <laughs> 지금은 없어졌는데.
아, 오, 그렇구나. 그, 그런 데가 있는데 하여튼 그래서 그냥 수영장까지 같이 그냥 수영장 하면서 찜질방 쓰고 막 하는 그런 데도 있어가지고 요새 잘 돼 있는 데가 진짜 많아.
그래.
응.
그 가족 단위로 이용하기 좋으니까 워낙에.
맞아, 맞아. 그래서 여름에도 가고 뭐 겨울에 당연히 따뜻하니까 음, 찜질하고.
음, 찜질하고 안에서 이제 그 홀이 좋잖아요. 누워 있기가.
크죠. 크고 좋죠.
그래서 이게 뭐 이렇게 뭐라 그러지? 매트리스는 아니지만 얇은 뭐가 이렇게 이불이 있거든요.
어, 아,
그래서 그거 좀 깔아놓고 음,
맞아. 약간 푹신푹신한 스펀지 뭐 이런 느낌.
그 아주 네모난 베개 <laughs> 있어가지고 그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조금 어 자진 않아도 이렇게 좀 누워가지고 티비도 좀 보고.
맞아. 잠깐 누워 있고. 어. 누워서 좀 그치. 맞아. 누워서 막 수다도 떨고.
음. 음, 이제 대부분 채널은 이제 한 오십, 육십 대 여성분들의 채널에 대부분 맞춰져 있고 그런 드라마나 어 이혼 숙려 캠프 같은 거 그런 도파민 넘치는 프로그램 이렇게 누워서 조금 보고 하는 맛이죠.
음. 음, 아, 티비? 음.
그렇구나. 티비? 티비도 봤던 것 같긴 하다.
티비 봤었는데 나는 맨날 누워서.
난 보통 그냥 가서 수다 떠는 것 같아. 친구랑 막 가면은 찜질방 가서 이렇게 노곤하게 누워있다가 어 이제 좀 나가볼까?
음.
너무 더운데? 이러고 나가서 잠깐 앉아가지고 우리 이제 좀 쉴까? 이러면서 수다 잠깐 떠다가 어 이제 다시 들어갈까?
음.
이러고 다시 또 다른 데 들어가 보고. 그 찜질방 그게 그게 많으니까 막 무슨 무슨 방, 뭐 쑥쑥방, 뭐 아니면 뭐 어, 온돌방, 뭐 수, 부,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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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숯가마방 뭐 이런 그런 나름의 그런 이색적인 그런 게 많아서 여기 가볼까?
<laughs> 어, 어, 어. 음. 그래, 뭐 온돌방. 음.
저기 가볼까? 이러다가 온도 온도 몇 도인데 이거 너무 덥지 않겠어? 이러면서.
그 찜질방에 다 효능이 있잖아요.
아, 그쵸. 효능이 있죠. 거기 앞에 써 있어. 이렇게 무슨 무슨 효능이 있다.
뭐 고혈압에 좋고 <laughs> 당뇨에 좋고 엄청 좋아.
뭐 어쩌고 저쩌고. 그치, 그치. 어, 맞아, 맞아. 뭐에 좋고 혈액순환이 좋으며 뭐
다이어트에 좋고 그러면 이제 고지혈증이 없어지고 막 이런 어, 다 성인병을 해- 없애주는 <laughs> 그런 효능들이 진짠지 모르지만 다 써 있어가지고.
앞에 다 써 있는데 예방하고. 어, 맞아. 그럼 어 그런가 보다 하면서 그냥 들어가서 야, 여기 들어가 봐.
음. 어, 미 피부 미용 피부 미용 여기 가보자. 아, <laughs> 이렇게.
<laughs> 아, 근데 진짜로 그 찜질방 갔다 온 날 보면은 피부가 약간 매끈매끈해.
아, 그래.
어, 왜냐면 이 아, 모르겠어요. 그냥 그 이게 땀이 이렇게 다 빠져서 그런지 어, 땀이 빠지면서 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괜히 뭔가 이렇게 보들보들한 그 살같이 보들보들한 그 느낌이 좀 강렬해.
<laughs> 아, 노폐물 빠져서. 음, 음. 어허.
그래서 한 번씩 가는 거 좋아.
그래. 때 좀 밀고.
맞아, 맞아. 재밌, 재밌어, 재밌어.
그런 맛이죠.
찜질방, 목욕탕 찜질방 뭐 기회가 되면은 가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
어, 좋을 것 같은데? 그 잘 되어 있는데 가면은 그 안에서 맛있는 거 먹고.
어. 용산에 유명한 데 있는데 용산에.
그래?
용산에 이름을 까먹었어. 그러니까 다 이름을 모르네. <laughs> 아무튼 되게 재밌을 것 같아. 한 번쯤 가는 것도.
어. 그런
좀 낯설 순 있지만
해보는 거지.
음, 사람이 많아서
아, 그러게. 이게 가서 씻고 하는 게 좀 그럴 수 있나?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우리는 개의치 않잖아.
맞아.
뭐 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씻기 바쁘, <laughs> 바빠가지고.
맞아. 서로 자기 옷- 자기 몸 씻기 바쁘기 때문에.
어. 관심이 없어요, 사실. 일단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관심이 별로 없어.
음, 없어, 없어. 아, 있는데 없어. 뭔지 알지?
아, 그래?
무슨 일이 나면 가는데 이제 막 무슨 일이 없으면 서로 굳이 이렇게 타치 안 하고, 응, 응, 응.
아, 어. 아, 그치, 그치. 어, 그냥 타, 터치하지 않아. 각자의 영역을 존중하려고 해.
알아서 하는 거지.
어, 맞아, 맞아.
물론 아니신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만 그런 분은 뭐 모든 곳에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쵸. 다, 다, 다 똑같을 수 없으니까.
모든 곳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 목욕탕 찜질방 갈 기회가 있다면 한 번쯤 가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음, 음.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
그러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